자, 저번에 그 토해칠 해놓은 거를 그때는 한쪽 면만 했었는데 제가 두 쪽 면을 다 해놨어요. 그러고 나서 다 사포를 한 상태거든요. 한쪽 면은 이제 미리 다 사포를 좀 쳐놨어요. 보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이게 맨 처음에 백골 상태거든요. 지금 눈을 메우고 어, 사포를 치니까 이제 약간 그 나무 눈에만 나무 눈에만 이제 토해칠이 들어가서 이제 까맣게 선명하게 나무결이 보이게 된 거예요. 요거랑 비교하시니까 확 차이가 많이 나죠. 음. 이제 요 밥그릇, 국그릇은 겉과 안을 치고 데이터판은 이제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는 제가 미리 쳤으니까 하나만 오늘 치고, 그리고 트레이도 바깥쪽은 제가 쳤으니까 요런 앞쪽만 제가 오늘 쳐보도록 할게요. 각오를 하셔야 돼요. 밥 든든히 드시고. 저도 오늘 밥을 든든히 먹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아, 사포는 어, 이백이십 쳐주시고요. 그 다음 삼백이십, 그리고 사백. 사백까지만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이백이십부터 쳐주시면 되고요. 힘이 좋으신 분들은 이백이십 말고 삼백이십으로 시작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힘이 약해서 이백이십부터 치겠습니다. 음, 평평한 거는 아대를 대고 치시는 게 좋겠죠, 당연히. 어, 그 토해칠을 하고 사포를 치실 때는 옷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오를 수가 있어요. 마른 건데도 저는 유독 이 그 가루에 이 옷이 잘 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마스크까지 하는 게 좋은데 이제 저는 이제 말을 해야 되니까 마스크를 안 하고 토시만 좀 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옷에 민감하신 분들은. 칠게요. 이게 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거든요. 목심칠기니까 토해칠을 바를 때는 사방으로 눈 사이사이로 칠이 들어가게 사방으로 발라줬으면은 사포 치실 때는 무조건 나뭇결, 방, 나뭇결 방향으로 쳐주셔야 돼요. 나뭇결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나뭇결을 살리지 않을 거면은 사방으로 치셔도 되는데 나뭇결을 살리기 위해서 토해칠을 한 거기 때문에 나뭇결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쳐주시면 돼요.
나무 눈 사이에 들어간 토의 칠을 제외하고 모든 칠들을 벗겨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맨 처음에 묽은 생칠을 했잖아요. 그 묽은 생칠이 잘 안 벗겨질 수가 있어요. 힘 닿는 데까지 해주세요. 그냥. 하시다가 던져버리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가루가 많이 나와요. 이게 진짜 이게 미세먼지 같아요. 쟤는. 이런 거는 살짝살짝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물수건으로 훔쳐주세요. 정말 인고의 시간이 걸리는. 궁금하신 거 없나요? 질문 받을게요.
사포의 빵수는 어디에 적혀 있나요?
네. 사포 뒷면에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백이십. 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숫자가 낮아질수록 거칠어지는 거죠. 어, 먼지. <laughs> 이백이십을 어느 정도 쳤으면은 이백이십으로 다 치시, 치시지 마시고 이제 빵수를 조금씩 올려주세요. 이백이십 쳤, 적당히 친 것 같으니 이제 삼백이십으로 칠게요. 삼백이십. 치시다 보면 요 모서리가 잘 안 쳐질 수도 있어요. 모서리 안쪽의 부분. 완전 모서리는 잘 쳐져서 이렇게 하얘지는데 여기 그 안쪽에 보시면은 잘 안 쳐지거든요. 여기는 약간 집중적으로 자, 이게 제가 치웠던 거고 이게 지금 치고 있는 거 얼추 많이 비슷해졌죠? 좀 더 벗겨야 돼요. 지금 제가 사포를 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완성된 거를 우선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좀 거의 다 쳐서 뭔가 비슷해 보이는데 좀 더 하얗죠? 이게 사포 완료된 그 데이터판인데요. 어, 사포를 이백이십, 삼백이십, 사백 방 이렇게 차례대로 쳐주시고요. 쳐주시면은 나뭇결 사이사이에만 그 까맣게 토해칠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사포로 다 쳐지기 때문에 나무 원래 하얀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색칠을 했을 때 나무 결만 이렇게 좀, 좀 더 뚜렷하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자, 힘드시겠지만 사포는 요 정도까지 쳐주셔야 돼요. 자, 이제 트레이 앞면을 치도록 해볼게요. 트레이 앞면은 넓으니까, 어, 최대한 좀 쓸 수 있는 아대 중에 좀 큰 아대를 쓰시는 게 좀 좋겠죠. 근데 저는 이게 좀 크니까 이백이십 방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이것도 아까와 같이 나뭇결 방향으로. 이게 칠이 시간이 흐를수록 되게 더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묵-, 묵혀주시지 마시고, 음, 뭐 하루 뒤에 바로 치시는 게 좋긴 해요. 하루나 이틀 정도 뒤에. 한 일주일 이상 묵으면은 얘네도 너무 딱딱해져서 사포치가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도 한 며칠, 한 일주일까지는 아닌데 한 삼, 사일 정도 된 기물이어서 잘 안 벗겨지는 것 같아요.
가루는 날리지 않게 바로바로 손으로 훔쳐주세요. 손이 아니라 물수건으로. 그리고 토해칠이 어, 물에 잘 닦여요. 그래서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진짜 힘든 작업이에요, 이거는. 제가 초급반 들을 때는 정말 너무 힘들어서 내가 이걸 왜 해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옻칠도 그렇고 나전도 그렇고 그 약간 문화재 분들이 다 남자분이시잖아요. 진짜 체력이, 체력이 정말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옻칠을 하시려거든 체력을 좀 더 먼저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칠하고 사포하고 칠하고 사포하고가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진짜 사포가 거의 반 이상? 반 이상 중요한 작업인 것 같아요. 음. 이백이십 빵으로 밀어줄 수 있는 한 최대한 좀 밀어주시고 빵수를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빵수 빵수 하니까 처음에 들었을 때는 되게 웃겼어요. 빵수라고 해서.
음. 처음보다 좀 그래도 많이 옅어졌죠? 더 밀어야 돼요. 아직 절반도 못 왔어요. 지금 분노의 사포질.
자, 이제 어, 이제 그냥 얘기 안 하시고 쭉 가세요. 저는 계속 찍을게요. 이거 나중에 빨리 돌릴게요. 네, 영상에서. 네, 얼추 됐을 때 그때 또 얘기하시면 돼요. 뚜루루루 돌리다가 이제 음, 사포에 이제 집중하셔도 말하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뭐야 이건.
힘내십시오. 지금 제가 보기에도 되게 힘들어 보여요. 힘들 것 같아요. 그 과정 자체가. 그 정도면 몇 프로 정도 된 거예요? 오십 퍼센트?
자, 이제 삼백이십.
자, 이제 삽입방 밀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쳤거든요. 아, 마지막으로 여기 테두리 한 번씩만 쳐주세요. 어차피 이게 엠디에프 판에 무늬목을 붙인 거라서 여기는 엠디에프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만 이렇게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짠! 뒷면도 다시 한번 이 정도까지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